거지.
그럼 좀 좁혀봐?
투표?
자, 그러면 그 장래 희망, 그 미래에 관한 꿈이냐 아니면
좁혀. 너무 너무 광범위.
오케이, 퓨처로 보면?
자면서 꾸는 꿈이냐 둘 중에 하나만 골라.
드림 말고 퓨처로 보면?
그러면은 지금 또 자야 되는 시간이니까
아우.
아래.
자는 꿈,
잠자는 꿈으로 한번 해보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각자 표현하는 걸로.
잠자는 꿈.
그냥 쿨 쿨 잘 때.
잠잘 때 꾸는 꿈.
아, 오케이.
하나, 둘, 셋!
Let's go.
나 진짜 차에서 이렇게 자. 나 진짜 차에서 이렇게 자. 나 진짜 차에서 이렇게 자.
너 이렇게 잔다고? 너 이렇게 자.
야야,
<laughs> 더 꺾어? 더 꺾어?
어, 더 꺾어.
더 꺾어? 이렇게.
거의 귀신이야, 귀신.
야, 그게 문제가 아니야. 지금 뒤에 봐봐. 누가 이렇게 잠을 자?
이거 리얼 팩트 제가 인정합니다.
왜 이렇게 잔다고?
얘 인정해야 돼.
이러고 잔다고?
언제?
아, 왜냐면 서호 형이 옛날에 내가 몇 번 얘기를 하기도 하고 내가 사진을 찍어놨다고까지 얘기를 했는데 그 소파에 보통 이렇게 보잖아.
아, 뭔지 알아.
근데 이 거꾸로 소파에 다리를 바닥에 머리를 대고 이러고서 자고 있었을 때가 있어.
아! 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
그래서 그걸 사진을 찍어놨었는데 그 핸드폰이 고장 나가지고.
없어졌지. 뾰로로.
이제 없어졌어.
아, 진짜 거기 사진 많아.
아, 원보이스 또 만난.